안녕하세요, 욱상입니다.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연말에 서울 일러스트 페어를 참가하게 되었어가지고 그거 준비하느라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. 사실 바쁘다는 거는 다 핑계죠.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그러고 달렸으면 괜찮았을 텐데, 아무튼 그런 바쁘다는 핑계로 간헐적으로 달리게 되더라고요. 달렸다가 쉬었다가 달렸다가 쉬었다가 그냥 1, 2주 정도 그냥 쉬어버리는 그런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와 약속을 저 스스로 했는데 좀 꾸준히 달리자, 매일 달리자, 뭐 적어도 일주일에 3번 정도는 달리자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한탄스럽고 좀 자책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에는 좀 새롭게 다짐을 해서 목표를 세워야겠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올해는 새해 목표로 제가 세운 것 중에 하나인 매일 10km 달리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10km를 매일 꾸준히 달릴 거고, 분명히 또 뭐 바쁘거나 바쁘다는 핑계로 그러지 못한 날이 있을 텐데, 그럴 때는 최소 5km 정도, 하루에 30분만 투자하면 되니까 그렇게 5km라도 좀 매일 꾸준히 달리려고 합니다. 매일 달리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대신 천천히 오래 달리려고 합니다. 저는 보통 1km당 6분 30초 아니면은 7분대로 되게 느리게 jogging합니다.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쉽게 편하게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거든요. 그렇게 달려야 이제 부상도 방지할 수 있고 최대한 최대한 즐겁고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느린 속도로 jogging을 하면서 마라톤 풀코스나 그리고 트레일 러닝 대회를 좀 참가를 해보고 싶어서 좀 더 많은 양의 달리기를 해야겠다, 더 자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처럼 새해를 기념으로 뭔가 운동, 이제 그 중에서도 달리기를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, 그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처음에 달릴 때는 최대한 천천히 달려라 라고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이게 운동이 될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천천히 달리는 겁니다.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저는 6분 30초, 7분대 정도로 뛴다고 했는데 또 꼭 굳이 그 정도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달릴 필요는 없거든요. 분명 6분 30초, 7분대로 뛰어도 숨이 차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이제 저보다 더 편하게 이건 진짜 걷는 수준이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, 여기서 이제 제가 말하려고자 하는 요점은 천천히 뭔가 호흡하기 쉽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달리기를 해라 이겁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3km도 5km도 쉬지 않고 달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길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야 뭐 처음에는 3km도 캑대면서 달렸다가 걸었다가 달렸다 걸었다 이제 반복을 하면서 뛰었는데, 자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도 달리려고 뛰려고 나왔는데 걷는 제 모습이 좀 저 스스로 느끼기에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느낌이어서, 뛰자 했으면 그 목표한 시간 혹은 키로수를 채워서 완주를 하는 게 저는 좀 더 성취감도 크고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3km에서 5km, 5km에서 7km, 그래서 7km에서 조금만 더하면 10km인데, 그 다음에 15km, 하프, 풀코스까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욕심이 생기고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. 저는 그랬거든요. 그렇게 달리기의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. 뭐 무작정 오늘 3km 달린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좀 재미를 느끼면서 달리는 게 좋으니까, 나의 두 다리로 이렇게 멀리까지 왔구나 이런 뭔가 좀 뿌듯함, 대견함도 한번 스스로 느껴보고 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대신 그 뿌듯함, 대견함, 그건 저 혼자 알아요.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고 사실 외로운 혼자만의 싸움이죠.
물론 기록을 단축시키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하지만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달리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어느 정도 달리기의 폼이라든지 달리기를 할 수 있는 몸이 됐을 때 그때 속도를 올리셔도 늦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그 한계치도 있고 언젠가 분명 나중에는 그 고점에서 만날 거란 말이죠. 꾸준히 하다 보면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빨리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비록 저도 6개월밖에 달리지 않은 런린이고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과 같이 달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뭐 물론 선수보다 더 월등히 잘 뛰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. 하지만 그래도 제가 6개월 동안 뛰면서 저는 천천히 달리기를 위주로 했거든요. 그러면서 얻은 경험들을 바탕으로 좀 좋은 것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처음 달리시는 분들이 좀 꾸준히 즐겁게 달리는 것을 도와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번 영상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2024년 새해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다시 마음을 잡았으니까 자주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